출간 소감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?
완전 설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그때 너에게 같이 가자고 말할 걸의 저자 성형외과 의사 이정환입니다. 아, 미혼입니다. <laughs> 제 긴 여행을 마치고 나니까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운 마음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글을 쓰기 시작을 했었습니다. 근데 막상 사실 예상은 했지만 되게 많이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글을 써가는 과정에서 기왕 이렇게 쓰게 된 거 조금 더 여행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출간까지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. 사진에 대한 철학이 있으면 좋겠지만 <laughs> 사실 그런 건 없고요. 조금 정량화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혼자 여행을 다녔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바뀌어가면서 사진을 찍어줬기 때문에 <laughs> 좀 더 이런 다양성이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. 나도 잘 모르는 내 자신을 좀 찾아서 떠나는 좀 편안하고 자유로운 여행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편안하고 좀 자연스러운 모습들이 많이 담겼던 것 같아요. 또 그런 마음이라서 그런지 같은 장소에서도 좀 다른 풍경으로 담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당시에는 또 매일 부모님들에게 좀 사진을 좀 보내드리고 SNS 다시 열심히 했었는데 사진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함께 여행하는 기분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 특별한 사람을 지칭한 건 아니고요. 그냥 좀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하고 싶은 소중한 사람들을 통칭한 의미이긴 합니다. 예를 들어서 가족이라든지 친구, 이제는 글을 읽게 되는 독자분들까지. 그리고 사실 개인적인 의미가 조금 있긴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글을 쓰게 된 계기가 여행의 마무리였다면 여행 중에 글을 시작한 계기는 사실 좀 이별이었어요. 처음엔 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또 원망하고 원망하고 고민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은 사실 제 잘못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긴 시간 반성의 시간을 가졌던 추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3부에 나오는 나의 계절이 너의 계절과 같다면 사실 그 글이 처음 글이었던 거죠. 그리고 사실 이 표지랑 카피 때문에 친구들이 좀 오해를 좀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. 제가 여행을 갔다 온 지는 좀 오래됐으니까 여행 에세이라고 생각을 좀 못하고 글 제목이랑 약간 카피만 보고 혹시 연애 얘기냐고, 500일 동안 몇 명을 만난 거냐고, <laughs> 19금이냐고. 연애 얘기 아니고 여행 에세이고요. 19금도 아니고 전체 관람가입니다. 딱 한 군데만 뽑으라고 한다면 이과수 폭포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과수 폭포는 정말 약간 시각과 청각, 촉각 이런 걸 좀 모두 만족시키는 제 4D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온 사방을 둘러봐도 정말 끝없이 떨어지는 물줄기랑 굉음이 사방을 다 채우게 되고요. 거기서 이제 폭포에서 떨어지는 이제 물보라가 흩날리기 시작합니다. 그 미세한 이제 물보라들이 촉촉하게 머리부터 옷까지 다 적시게 돼요.
그렇게 좀 마음이 좀 촉촉해지게 되면 이제 남미의 뜨거운 햇살이 그 물보라랑 만나서 대부분 큰 무지개를 만들게 됩니다. 폭포랑 나 사이에 그 무지개를 띄워놓고 정말 놀다 보면 약간 천국에 온 느낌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두 번째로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캐나다 로키 산맥의 모레인 호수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캐나다의 로키 산맥의 제일 유명한 호수는 루이크 레이스입니다. 거기가 가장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로도 여러 번 뽑혔었고요. 정말 좀 많이 복잡하긴 해요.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좀 모레인 호수라고 하는 곳을 갔었는데 끝이 보이지 않는 호수로 유명을 해요. 저희가 바다를 보게 되면 한쪽 면에서 다른 쪽 끝을 볼 수는 없잖아요. 그것처럼 이 호수도 끝이 보이지 않아서 약간 바다 같은 형상을 좀 띠고 있습니다. 그 가파른 절벽의 끝에서 호수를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좀 고요하고 아무 생각이 들지 않는 좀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윌터 윌콕스라고 하는 사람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이곳처럼 가슴 설레는 고독감과 거친 장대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느낌이 정말 좀 비슷했던 것 좀 같습니다. 사실 처음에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되게 여유로워지고 좀 넓어졌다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. 실제로 정말 운전을 하다가 누가 끼어들고 이래도 저 사람은 바쁜 일 있겠지 생각이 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. 나는 세계를 여행한 사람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근데 사실 일을 다시 시작하니까 일주일 정도 만에 원래 성격이 돌아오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결국은 많은 추억을 얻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외로울 때나 아니면 행복할 때 떠올릴 수 있는 풍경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이렇게 많이 추운 겨울이면은 저는 이제 아프리카의 잔지바르의 따스한 푸른 바다를 떠올릴 수도 있을 거고요. 반대로 무더운 여름날에 끝없이 펼쳐지는 설원이 그립다면 저는 이제 히말라야의 깊은 산맥을 떠올릴 수 있을 거고요. 또 빌딩 숲이 너무 좀 지겹다면 아프리카의 세렝게티 초원에 끝없이 펼쳐지는 평원을 떠올릴 수도 있을 거고요. 이런 많은 좀 풍경들이 이제 제 삶 속에 좀 자리 잡아서 저를 좀 든든하게 좀 지탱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게 사실 가장 큰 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겉보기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 자신은 사실 걱정은 되게 많았었거든요. 저는 외과 의사다 보니까 사실 손이 되게 중요합니다. 사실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손을 놓는다는 게 어떤 결과를 미칠지도 조금 늘 걱정이 되긴 했었고요. 그리고 제가 도시를 옮기고 나라를 옮겨가는 동안에 친구들은 또 그만큼 많은 수술을 하고 경험이 쌓이고 그만큼 또 월급도 늘어나고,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걱정을 늘 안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살면서 저희 걱정을 하지 않으면서 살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그 걱정보다 조금 더 가치 있고 나에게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일을 선택해서 하게 된다면 걱정은 하되 그 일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여행을 하면서 늘 걱정을 했지만 이 여행에 대해서 단 한 번 후회하지 않았던 것도 그와 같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저는 떠나는 것만이 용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자리를 지키는 것, 버티는 것도 되게 큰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사실은 좋게 얘기하면은 여행자였지만 사실은 도피자였죠. 이렇게 현실이 너무 힘들어서, 좀 버티기 힘들어서 제가 무너질 것 같아서 이제 떠나온 거였는데, 요즘엔 조금 세상이 좀 각박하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조금 더 응원과 격려를 더 받는 것 같긴 해요. 저는 오히려 그런 격려와 응원들은 사실 자리를 지키는 그런 굳건한 사람들한테 돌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자리를 지키는, 꿋꿋이 버티고 있는 스스로에게 좀 격려와 응원을 해줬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떠날 기회가 분명히 오실 거고요. 그 기회가 된다면 훌쩍 떠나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